구디아카데미를 선택할 것인가? 500만 원의 현찰을 선택할 것인가?
돈 주고도 못 배우는 기술이에요, 사실. 진짜 2천이면 진짜 고민되는데.
구디아카데미 선택, 2,500만 원의 현찰 선택. 하나, 둘.
안녕하세요. 저는 자바 스프링 기반 웹 개발자 과정을 수료한 최영우입니다. 맨 처음에 제가 군대를 전역한 다음에 자영업에 이제 관심을 갖게 되어서 처음 입사한 데가 일반 포장마차 같은 데로 이제 입사를 했는데, 거기서 일하다가 운 좋게 이제 능력을 인정받아서 점장으로 매장 관리, 인력 관리, 식자재 관리 이런 거를 이제 도맡아 하면서 좀 성취감을 얻었어요. 그래서 그 성취감으로 이제 카페나 케이크집, 실내 낚시터 등의 매장을 조금 관리하는 식으로 자영업에 종사했었습니다. 사실 코로나예요. 제일 큰 이유는 코로나고, 저뿐만 아니라 많은 자영업 쪽에 종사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힘들고 그랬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좀 안정적인 직장을 좀 찾게 되었고, 맨 처음에는 자동차 정비나 프로그래밍 등등의 많은 기술들을 한번 알아봤는데, 지인 중에 개발자 있어요. 근데 그 개발자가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추천할 때 컴퓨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이런 문구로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말이 너무 좋아가지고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비전공자로서 힘든 부분은 새로운 거에 접한다는 게 제일 힘들었죠. 여태까지 프로그래밍이라는 거를 아예 몰랐고 접해본 적도 없고 했는데 그 분야에 새로 도전한다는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힘든 부분은 어느 분야든 똑같은데 노력하고 거기에 대한 열정만 있다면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비전공자로서 쉬웠다고 하는 건 거짓말이라고 생각해요. 처음 접하기 때문에 다 어렵죠. 근데 제 기준에서는 제일 어려웠던 거는 자바라고 생각해요. 자바는 프로그래밍 중에 제일 기초적인 거이면서 꼭 알아야 되는, 확립이 되어 있어야 되는 부분이기도 하니까 힘들다고 생각했고, 특히 그 객체지향 프로그램 특성 중에 다형성과 상속이 제일 힘들었는데, 이러한 부분이 클래스나 이런 기본 베이스들이 깔려 있어야지 좀 이해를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제일 힘들었습니다.
자바 개발자로서 제일 중요한 덕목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끈기랑 인내, 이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어떠한 문제가 생겼을 때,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을 때 이 문제점을 파악하고 해결하기까지 되게 많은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거를 이겨낼 수 있는 끈기랑 인내, 이런 부분이 제일 중요한 덕목이라 생각합니다. 저희 강사님은 참 정이 많으신 강사님이에요. 제가 이제 구디 아카데미로 오기 전에 강사님의 프로필을 봤어요. 근데 강사님 프로필 중에 따라오다 보면은 어느샌가 도착해 있을 것입니다 라는 글귀가 있는데, 그 글귀를 보고 사실 제일 결정하는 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도 저희 강사님이 수업을 할 때 못하시는 분들, 좀 따라오지 못하시는 분들 위주로 조금 이끌어 주셨어요. 그렇다고 잘하시는 분들을 배척하는 게 아니라 잘하시는 분들은 좀 어느 정도 믿고 더 성장할 수 있도록 조금 도와주셨고, 기초적인 부분을 좀 다 잡고 가시는 강사님이에요. 기초적인 걸 다 잡아주시면서 못하시는 분들과 잘하시는 분들을 좀 다 이렇게 이끌어주는 그런 강사님이고, 제가 인스타그램 마파를 했는데 학원을 끝나고 가서 운동을 그렇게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진짜 자기 관리가 엄청 뛰어나신 강사님이고, 제가 지금 보면은 제일 추천하고 싶은 강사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강사님 성함을 말씀 안 해주셨는데 강사님 성함은 어떻게 되시나요?
저희 강사님 성함은 김지훈 강사님입니다. 사실 비전공자가 팀 프로젝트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대학교에서 제일 많이 접하죠. 조별 과제나 이런 거. 크게 다르진 않는데 기술을 어떻게 사용하냐, 이게 좀 큰 차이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팀 프로젝트를 하면서 얻은 게 있다면은 그동안 기초적인 거 배우고 이렇게 이런 양식들이 있다라는 걸 배웠는데 그걸 접목시키면서 제 걸로 만드는 좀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제 걸로 만들어서 어떤 결과를 도출할 수 있게 좀 할 수 있는 과정이지 않을까 싶어요. 팀 프로젝트를 하면서 조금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생각도 들어볼 수 있고, 제 코드랑 다른 사람의 코드를 비교하면서 아, 이런 방식도 있구나, 이런 걸 조금 보면서 되게 좋았던 경험이지 않을까 싶어요. 개발에 조금 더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실 잘하시는 분들이 좀 고생이긴 할 거예요. 자기들이 못하고 싶어서, 안 하고 싶어서 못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좀 더 답답할 건데, 팀 프로젝트 자체에서 좀 잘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분들이 좀 이끄는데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고, 못하시는 분들도 조금 따라가는데 버거울 때 소통을 해야 되는데 소통이 그게 안 되면은 조금 프로젝트가 많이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이 부분은 이렇게 인터뷰 영상에서 좀 말씀 꼭 드리고 싶었던 건데, 개발자로서 교육을 받고 6개월 동안 과정을 수료를 앞두고 있는데, 이제 수료했는데 학원 강사님, 매니저님들, 그리고 학원 운영팀들, 또 뭐 다른 직원분들, 그분들이 이렇게 좀 환경을 조성해 주시고 면학 분위기를 좀 좋게 해주셔서 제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이 인터뷰를 통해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앞으로 학원에서 알려준 것뿐만 아니라 제가 좀 더 공부해서 더 좋은 개발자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가 밸런스 게임을 준비해 왔는데요.
예.
3초 안에 대답을 하셔야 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두 번째 걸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낮은 연봉의 스펙업 업무요?
예, 개발자는 경력이 있어야지 그게 인정을 받거든요.
왜요?
그래서 저는 낮은 연봉에서 경력을 쌓은 다음에 이직을 선택하겠습니다. <laughs> 예.
<laughs> 이직을 해서?
더 많이 받겠다. 예. 두 번째 거요.
하나, 둘, 셋.
1차, 2차 프로젝트 제가 팀장을 했는데 이제 좀 내려놓을 때가 되지 않았나.
팀장님 많이 힘드셨나요?
안 힘들다고 하면 거짓말이죠.
제일 힘들었던 거 한 가지만 말씀하신다면?
부담감? 이제 다 취합을 해줘야 되고 모든 조원들의 스케줄을 좀 관리해주고 이랬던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두 번째 걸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왜요?
저도 만만치 않은 꼰대를 부릴 수가 있기 때문에 꼰대로 누르죠, 제가. 네, 꼰대를 눌러서 제가 조금 높은 위치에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보너스 문제인데요. 하나, 둘, 셋.
구디 아카데미요.
오!
이거는 이유가 있어요.
네.
돈은 벌면 돼요. 근데 기술은 어디서 배울 수가 없거든요. 돈 주고도 못 배우는 기술이에요, 사실. 사실 수강료를 생각하면은. <laughs>
그러면은 여기서 더 나가서 선택 대 1,000만 원 현찰 선택. 하나, 둘, 셋.
구디 아카데미요.
오.
여기서 교육을 받고 1,000만 원을 벌게요.
아.
진짜 2,000이면 진짜 고민되는데.
구디아카데미 선택 대 2,500만 원의 현찰 선택. 하나, 둘, 셋.
구디 아카데미요, 일단.
왜죠? 2,500만 원.
2,500 정도면은 한 2년 정도면 모을 수 있지 않을까. 구디 아카데미에서 공부한 다음에. 그래서 구디 아카데미를 선택할게요.